입니다.
네, 박범계 의원입니다. 민갑룡 청장님 수고하십니다. 네, 에, 뭐 수사기소가 분리된다고 해서 민주적 경찰로 거듭날 수 있다. 당연히 그, 그런 논리적 귀결은 아닌 것 같고요. 어찌됐든 크게, 크게는 불만이 없는, 그러나 최선은 아니지만 정부안이 만들어졌으니까 그거는 이제 그것대로 그것을 입법화, 제도화하는 데 노력을 기울이기로 하고요. 오전에 그, 어, 우리 문무일 검찰총장님 나오셔서 어, 우리 업무 보고하고 질의문답하는 걸 보셨습니까?
뭐 예결위 등 때문에 잠깐 잠깐 봤습니다.
잠깐 잠깐 봤습니까?
예.
저는 경찰도 그 문무일 총장께서 경찰에 대해서 바라는 거, 그래서 제가 거꾸로 어, 검찰도 그렇게 바뀌어야지 이게 역지사지가 되지 않겠느냐라는 민주적 통제, 사법적 통제, 내부 통제, 그건 뭐 상호 양기관이 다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문무일 검찰총장은 일단 두 가지 전제, 자치경찰제의 도입, 그리고 수사경찰과 행정경찰의 분리, 이 두 가지가 전제된다면 어, 검경수사권 조정을, 조정을 못할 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들으셨죠?
네네.
어때 그 부분에서는 원론적으로는 뭐 부정할 이유는 없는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뭐 자치경찰제 도입은 뭐 지금 설명드려도 그렇게 도입 적극 추진하고 있고, 어, 수사와 행정경찰의 분리는 이거는 예, 그 논리적으로 지금 직접적으로 그 네, 하여튼 뭐 조금 더 전문화시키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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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니 어찌 됐든 예. 그렇게 추진하고 있잖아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 우리 이제 뭐 존경하는 정태욱 의원님 권력 말씀하셨는데, 에, 권력이 그렇게 에, 경찰을 길을 들였죠. 십이만 명에 가까운 그 조직의 최고 수장은 차관급이고, 어, 치안 총감을 한 명을 놓고서 또 그 뒤에 치, 치안 정감 몇 명 안 되는, 또 치안감, 경무관 이렇게 이렇게 있는 아주 한정된 에, 고위직을 놓고서 수만 명의 경찰들이 이 경쟁을 하잖아요. 인사권은 권력이 뭐 제가 이렇게 권력이라 표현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으나 아무튼 에, 장악하고 있고요. 오랫동안 거기에 길들여진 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적인 자성과 혁신이 필요한 것을 인정을 하셔야 될 겁니다.
네.
그것이 에, 수사의 전문성, 수사 능력을 키우는 데 상당한 정도로 전 장애가 됐다고 봅니다. 아까 뭐 조서 작성 뭐 그건 부차적인 문제라고 보여지고요.
지금 이런 수사경찰과 행정경찰 분리하는 데 문제에 있어서 국가수사본부장을 이제 외부 개방직으로 해서 어, 인사권을 별도로 주고, 그렇지만 여전히 청장은 국가수사본부장에 대한 일반적 지휘권을 갖고 있고, 뭐 구체적 지휘는 아닙니다만은, 또 지방청장은 또 지방에 있을 국가수사본부 산하의 이 차장, 이 부장을 일반적 지휘를 하고 있고, 또 서장은 지방에 있는 수사과장, 형사과장을 또 일반적 지휘를 해요. 이 형태로 보면은 어느 정도 분리가 되는 것 같지만, 그러나 실질적으로 이 안에서 들어가다 보면 지금 경찰청 조직이 수사국이 따로 있지만 사이버 안전국에는 수사, 거기도 수사가 있습니다. 교통국에도 당연히 있죠. 외사국에도 있고요. 보안국에도 대공수사 있고요. 정보국은 없겠네. 경비국에도 테러가 발생하면 수사 영역이 있는 겁니다. 다 이게 혼재되어 있고 분리되어 있, 이게, 이게 구분이 안 돼요. 구분이 안 되니까 이런 간단한 요식으로, 간단한 도식으로 이게 분리가 된다라고 설명하기는 매우 복잡하고, 왜 그러냐? 경찰 조직이 워낙 방대하기 때문에. 무슨 말씀인지 아십니까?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무도 이런 부분에 전문적으로 접근을 해가지고 이것을 어떻게 손볼 것인가에 대한 대안을 갖고 있지 않아요. 그러나 전문가들은 안다 이 말입니다. 예. 또 보직 관리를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이며, 예? 수사 전문 인력을 확보해서 그렇게 보직 경로제를 만약 한다면 할 건지 안 할 건지도 여기는 안 나타나 있고, 두 번째, 에, 오전에 그 문무일 청, 총장께서 지적하신 그 정보, 예. 지금 대검은 과거에 문제가 됐던 범정 조직을 없애고 다시 대체를 했습니다. 지금 구체적으로 어떻게 그것이 구현이 되는지는 더 봐야 되겠지만, 아까 우리 송기헌 의원께서 아주 잘 지적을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가장 지금 국정원이 뭐 국내 정보를 이미 다루고 있지, 다루고 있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정보는 사실 경찰청이 다 잡고 있어요.
네, 일 분 더.
또 국정원은 대통령께 보고되는, 청와대 보고되는 이 보고라인이 지금 어? 와해됐지만 국정원 개혁의 일환으로 경찰청은 여전히 청와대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가 아니라 오히려 강화된 면이 없잖아 있고요. 또 자치경찰 쪽으로 내려가 봅시다. 제주지방자치경찰을 확대 시행을 한다. 아까 우리 권원희 의원 뭐 정확히 잘 아시고서 하는 얘기잖아요. 일일이 신고를 받는데 지금 자치경찰제하고 앞으로 그 여전히 있을 국가경찰하고 뭐 어떤 범죄 혹은 그 어떤 뭐, 뭐 소요가 있다거나 무슨 뭐 주치 난동자가 있다거나 무슨 뭐 교통사고가 있다거나 그것의 경중을 따져가지고 어떤 것은 국가경찰이 일일이 신고를 받아가 출동하고 어떤 것은 지방 자치경찰이 신고를 받아 출동하고라는 구분될 수 없는 부분들이 있죠. 혼란스럽습니다, 지금.
결론적으로 제가 뭐 이렇게 짧은 시간에 다 드리기는 곤란하지만, 자, 힘겹게 두 장관님께서 합의된 이것은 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살리는 제일 좋은 방안은 검찰총장께서 오늘 그것을 흔쾌히 동의하지 못하다는 이유를 경찰 쪽에서 해소를 시켜주면 되는 거예요. 맞지 않습니까? 논리적으로. 그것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곳곳에 숨어있는 여러 가지 지금 모호함이 있는 거예요. 사법경찰과 행정경찰의 분리 문제, 또 자치경찰과 국가경찰의 분리의 문제, 예, 이런 것들을 훨씬 더 지금보다는 더 전향적이고 진취적으로 이것을 정리를 해서 국민 앞에, 국회에, 우리 사개특위에 내놔야지 이게 탄력을 붙어서 좀 우리가 나서서 검찰도 좀 설득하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좀 이제 정리해 주세요. 네.
어떻습니까?
네. 의원님 그 개혁을 전향적으로 해야 된다는 데에서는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그렇지만 한편으로는 어, 이것이 개혁이 아니고 경찰을 해체해야 된다라는 식의 과도한 주장이 있습니다. 가령 범죄 예방 진, 왜 전 세계 경찰이 범죄 예방과 또 현장 대응과 수사를 한꺼번에 할 수밖에 없느냐. 이 치안이라는 그런 요소들은 그런 제 요소들이 융합돼서 현장에서 작동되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경찰이란 하나의 조직체로 결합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그것의 그 부작용들을 어떻게 하면 막고 또 필요 최소한으로 그렇게 행사되도록 할 것이냐라는 문제로 접근을 해서 저희가 지금 어 수사경찰, 일반 경찰과 수사경찰의 분리, 그 다음에 일반적 지휘권과 구체적 지휘권의 분리 이런 것들을 설계를 한 거고요. 가령 어 국가인권이라든가 국민권익위에 의해서 수사의 일반적 지휘에 하는 감독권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절차의 문제라든가 이런 부분. 근데 내부의 관서장이, 경찰청장이 우리 산하의 수사 조직에서 어 그런 불법 행위가 자행되고 있고 그런 수사의 적정성이 유지 안 되고 있는데 그 일반적 지휘를 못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런 적정하게 하라. 이러이러한 점은 시정하고 어, 적법 절차를 준수해서 이렇게 수사하라. 이런 것들이 이제 일반적 지휘인데 이것들은 당연히 조직의 책임자로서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단지 내용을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은 안 되게끔 저희가 설계를 한 것이고요. 자치경찰도 지금 제주자치경찰, 그래서 제주자치경찰도 한층 된 강화된 지금 이번 달 안으로 곧 이제 정부 자치경찰 방안이 발표가 되겠습니다만은 그 거기에 보시면은 이런 지금 현재 제주 자치경찰에서 수사권 행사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어 뭐 학교폭력, 성폭력 이런 등 국민 주민 생활과 밀접하게 관련된 수사는 다 하도록 하면서 자 경중은 그러면은 어 자, 자치경찰은 자치경찰 지역 내에서 또 한정된 자원 가지고 행사를 하, 하기 때문에 에, 어떻게 그러면 국가경찰과 잘 조화를 이루면서 분립을 할 것이냐. 저희가 많은 연구들을 하고 보니까 이 초동 단계부터 국가경찰과 자치경찰이 부, 어, 이렇게 역할 분담을 해야 됩니다. 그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 일일이 신고를 접수했을 때부터 그렇게 딱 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저희가 확대된 제주 시범 운영에서 일일이 센터에 국가경찰과 자치경찰이 일일이 데스크에 같이 앉아서 어, 이 저 사전에 정해진 룰을 가지고 동시에 판단을 하는 겁니다. 선진국들이 다 그렇게 에, 여러 가지 기관들이 그렇게 협업을 하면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한 어떤 어, 선진화된 제도를 도입해서 향후 도입된 자치경찰제에서는 우려하는 그런 부분들을 다 불식을 하면서도 어, 잘 역할 분담을 하면서 어, 더 시너지 효과를 내는 그런 식으로 지금 어, 제도를 설계해 가고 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